찬송가 288장 찬송합니다. 288장. 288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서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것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31절에서 36절 말씀까지입니다. 요한복음 3장 31절에서 36절 말씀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어디로부터 오셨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시면 위로부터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위로부터 오셨다는 것은 이 땅과는 차원이 다른 영의 세계, 하늘나라에서 오셨다 하는 것이며 또 만물 위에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렇지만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가장 큰 자, 위대한 세례 요한은 어디에서 왔을까요? 그는 땅에서 왔습니다. 아무리 대단하고 위대한 선지자라 할지라도 예수님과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하늘에서부터 오신 분이요 하늘에 속한 분이시지만 세례 요한은 땅에서 속한 자며 땅에서 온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요 세례 요한은 피조물에 불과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히 비교할 수 없는 존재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위로부터 오신 예수님, 만물 위에 계시는 예수님을 무엇 하시는 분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까? 그 첫째로 보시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시는 분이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34절에 보면 하나님이 보내시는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라고 그렇게 하십니다. 요한복음 1장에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그 말씀이 어떻게 해요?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 말씀이 뭐예요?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영광을 보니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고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하잖아요. 말씀이 육신을 입고 오신 분이 누구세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 자체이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 말씀을 증거하는 자가 말씀 자체와 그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과 어떻게 비교할 수 있어요? 세례 요한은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이지만 말씀 자체는 바로 예수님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바로 말씀이신 예수님 그분을 마음에 믿고 섬기고 살아가고 있는 것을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바로 세례 요한같이 말씀 자체이신 그 예수님을 증거하고 증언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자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성령을 한량없이 부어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이죠. 34절 하반절에 보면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성령을 한량없이 주셨습니다. 아무 제한 없이 주셨습니다. 이는 예수님을 통해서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가 함께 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동시에 여러분, 하나님께 보내받은 성도 저와 여러분은 뭐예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해야 돼요. 진리를 증거하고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하심과 나타나심이 함께하는 그런 믿음의 삶의 모습이 있어야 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반면에 여러분, 이 세례 요한 있잖아요. 예수님께 성령이 한량없이 역사해 주셨지만 이스라엘의 유명하고 굉장한 능력을 행했던 세례 요한은 사실은 성령의 역사하심이 제한적으로 부분적으로 나타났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는 성령의 충만함이 계속 제한 없이 부어지는 그런 역사가 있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만물 위에 역사하시는 주님이시다. 만물을 주장하고 계시는 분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35절을 같이 보십시오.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만물을 마음대로, 온 우주 만물을 어떻게 해요? 마음대로 통제하고 역사할 수 있는 권세가 있는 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8장 18절 이하에 보시면 하늘과 땅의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하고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래서 제자들에게 너희들 가서 제자 삼으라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습니다. 내가 가르쳐 지키게 분부한 모든 것을 너희가 가르쳐 지키도록 하라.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예수님이 하늘과 땅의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그 예수의 이름에 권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믿을 때에 내가 경건해서 권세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는 예수님, 그분의 이름이 권세가 있어서 귀신이 쫓겨가고 병든 자가 고침받고 사람이 변화되고 인생이 새롭게 되고 구원 얻는 죄사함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의 이름이, 예수님 이름이 그렇게 역사하시는 것이죠. 네 번째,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영생과 심판의 권세가 있는 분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36절 보시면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이 요한복음의 가장 핵심 주제가 뭐냐면 생명, 영생이에요. 생명, 영생. 영원하신 분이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을 믿음으로 우리에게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주어졌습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 아들을 믿음으로 영생이 있습니다. 생명이 있습니다. 이게 요한복음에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로 영생이신 예수님, 생명이신 예수님이 말씀으로 계시다가 육신을 입고 우리에게 보여주셨다. 그분을 믿음으로 우리에게 죽은 자에서 생명 있는 자로, 영생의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습니다 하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아들을 믿지 않고 그 아들에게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영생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 심판, 영벌이 머물러 있습니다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안 믿느냐 하는 것이 천지를 가르는 거예요. 영생이냐 영벌의 지옥이냐가 갈라지는 거예요. 성경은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 의인은 하나도 없다고 했어요. 모두가 죄인이에요. 아들을 믿음으로 인해서 용서받은 죄인이 되느냐 용서받지 못하는 죄인이 되냐가 천국과 지옥이 갈려지는 거예요. 영생과 영벌의 나라로 갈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들 예수를 믿고 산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권세와 능력이 되는지 몰라요. 그것은 살아가면서 별로 사람들은 실감하지 못하지만 실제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에 그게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고, 또 믿음으로 살다 보면은 생활 가운데 그런 것들을 실감할 수도 있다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것을 증거, 증언하시는 분이시다. 예수님은 그러시다 하는 거예요. 32절 말씀 같이 봅니다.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을 보고 들은 것을 다 그대로 말씀하시고 증언하시는 분이에요. 그대로 진리를 다 말씀해 주시는 분이에요. 근데 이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갖지 못하니까 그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못 믿는 거예요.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인침받은, 부름받은, 택함받은 사람들은 다 어떻게 돼요? 믿게 돼 있더라. 믿게 돼 있더라. 그래서 하나님은 참되시다. 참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뭐 하신다고요? 인치신다. 도장을 치신다. 이는 내 것이다. 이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믿는 사람에게 인치시는 거예요. 그 증거가 뭐예요? 바로 성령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믿음을 가진 사람은 내 속에서 그냥 찬양이 흘러나오고 감사가 나오고 정말 믿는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애를 쓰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참 믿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들의 풀과 같고 그 영화는 풀의 꽃과 같다고 했습니다. 세월은 빨리 지나갑니다. 얼마나 세월이 빨리 지나가는지 모릅니다. 남은 세월이 얼마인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정말 아름답고 복된 인생을 잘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정말 부끄러움 없이 하나님 앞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었다는 그런 칭찬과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잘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명령과 선포합니다. 1. 나는 주님의 은혜로 모든 일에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나는 오늘부터 다른 사람을 비난 원망하거나 비판 판단 정죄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하나님 다음으로 나를 사랑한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교만은 독약이다. 그 어떤 경우에도 감사합니다. 나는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다. 있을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좋았더라. 아멘. 각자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기 바랍니다.